와. 빨리 스킵합시다. 불러오기. 콩콩콩. 저번에 목표가 주니모들의 금고 번들을 채우는 거. 그거였죠? 어디? 불 먹고. 여기는 유명한 블루베리 타트페 레시피야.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주지 마. 우리가 워낙 친한 사이라 너만 알려주는 거야. 오, 겨울별의 연애로 피에르하고 관계가 좀 올라간 것 같네요. 얼마나 올라갔지? 3까지 올라갔다. 괜찮은데? 생선 스튜를 만들고 싶은데 날개다랑 이가 필요해. <laughs> 지금 철이 거의 끝 무렵인 거 알아. 급작스럽지만 급작스럽게 부탁해서 미안해. 혹시 하나 잡아다 줄 수 있어? 오케이. 이리듐 날개다랑어를 내가 한번 드리겠사오. 혹시 여기 있나? 금 날개다랑어를 드리겠사오. 어허. 오! 새 병아리? 꼬순이. 음흠. 아니, 아니, 아니. 계속 무언가를, 무슨 음식을 먹을까요? 라고 뜰 때마다 계속 뭔가 심장이 철렁거려요. 진짜 먹을까봐.
아, 그때 어제가 그 축제여가지고 이게 남았네. 큰 우유. 아닌데. 염소젓. 아, 금요일에 돼지상인, 돼지상인. 밑에 내려갔다가 레안에 만났다가 위로 올라가서 누구 생일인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거스에게 그거 주고. 오케이. 아, 그리고 그 김에 단단한 나무 이거 얻고. 이렇게 철두철미해. 아, 양배추 팔면 진짜 좋을 텐데. 오오오오오오, 커틀러스요! 커틀러스의 힘이요! 오, 옥이다. 이리와, 화났어? 난 더 화났어! 어, 오케이. 좋아, 됐다.
수정과일. 호랑 가시나무 열매를 대부분이 싫어한다는데 레아는 좋아한다 하더라고요. 조금 다른 사람들이랑 다르게. 농가에 있다 보면 추워질 때는 없어? 난 퀄트 덮고 사이다 마시고 있으면 언제라도 내 퀄트 덮고 사이다 마시고 싶으면 언제라도 내 오두막에 놀러와. 정말 괜찮은 선물이다. 고마워. 우선은 레아하고 파를 찍었으니까 하비랑 세바스찬하고도 파를 찍고 누구를 선택할지, 키플립을 시도하고 있구나. 누구를 선택할지 조금 해봐야겠죠? 이제 합의를 좀 올려야겠어. 노래도 안 틀어놓고 뭐 하세요? 아하! 가져왔구나. 100만 봉 보관매. 합의가 어디 있지? 여기 그대로 있으려나? 아니, 이 의사 양반은 어디 싸돌아다니는 거야? 자네 농장에서 모든 일이 잘 풀리고 있기를 바라네. 어? 이거 많은데? 깨진 인포라? 이건 처음 본다.
이야스, 결정 생성기. 다이아몬드를 계속 낼 수 있어. 어? 이거 다 했구나.
도울 수 있어 기뻐요. 우리 집이 아닌걸요?
우와. 완전 새 것처럼 됐다. 장인꾸러미에, 이거 넣으면 됐다. 꾸러미 완료! 술통? 아, 필요했는데. 아, 이게 어려워. 고품질 작물 꾸러미. 아, 이게 어려워요. 야, 빨리 가라. 별을 3개 채워네. 절반 남았다. 아, 이거 진짜. 아, 그러고 보니까 그 오리 깃털이 있었는데, 아, 이거 팔아버렸다. 와인부터 우선 만들어보죠. 어, 철로 옆에서 하는 건 재밌어. 저 밖에 큰 세상에 있다는 걸 항상 상기시켜주지. 그렇구나. 오케이, 알겠어. 어? 알렉스 어디가? 나보러 눈을 뚫고 여기까지 온 거야? 고마워, 다정하네. 너 겁나 빨리 갔어. 너 겁나 빨리 움직였어. 야, 저 토끼보다 더 빨랐어. 여기 좀 잘 잡히는 것 같아요. 아니 말고요. 물었다. 오오오. 아! <laughs> 신이시여.
옥 냈나? 아, 옥은 냈네. 그러고 보니까 아까 이거 이상한 거 나왔는데. 아, 아이고. 오늘 왜 이러지? <laughs> 내일 내야겠다. 내일 뭐 이상, 뭐, 임포라? 그거, 암포란가 임포란가 그거 나왔거든요? 그거 내일 한번 그 박물관에, 그러니까 도서관에 이렇게 내보는 걸로. 아, 녹조류. 지금은 낚시를 좀 하는 걸로. 오, 오! 튀어오르지 마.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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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내가 밑으로 갈게, 내가 밑으로 갈게. 어, 낚시 겁나, 어! 오케이. 아, 어렵네, 이래도. 어, 철갑상어. 오케이. 아, 좀 쉽다. 아, 감사합니다. 쉽네요. 어, 아싸. 선물도 받고. 아, 오케이. 농어. 어, 정동석. 괜찮은데? 물었다. 농어다, 농어. 역시나. 피라미.
범노래미. 오케이, 오. 또 농어, 똥어. 아, 똥어는 이상하다. 또 농어, 또 농어, 또 농어. 오! 엄청난 이 스피드를 가지고 있다. 오케이. 눈동자개. 오케이, 오호. 아! 이거 버려. 36칸을 했는데도 칸이 모자라다니. 어? 버려. 어, 가자. <laughs> 가자. 어? 아, 이건 아직 안 했구나. 어, 큰일 날 뻔했다. 어우, 어우, 내 정신이야.
그리고 아까 우리 샀다고 해야 될까요? 이거 한 이쯤에 놓읍시다. 그리고 술통 이쯤에 두고요. 여기 있네. 그리고 다이아몬드 바로 하나 넣읍시다. 오케이. 이제 자자. 야옹이가 먼저 자. 오, 너희들 또 일하는구나.